안녕하십니까. Paraeng YT의 Paraeng 유튜브의 그 Paraeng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만든 그 델타성의 그 꼭대기층을 일단 둘러볼 건데요. 일단 인테리어를 제가 엄청 많이 했습니다. 그 많은 분들의 그 도움을 받아서 했는데, 여기 보세요. 여기가 꼭대기층이고, 여기가 탈출구고, 여기가 그 옥상, 그 꼭대기입니다. 여기는 그 침실이고, 이 가바판을 밟으면 그 좀비랑 그 허스크가 소환되는 그런 command입니다. 이게 그 함정이어가지고 이걸 밟으면 그 좀비가 그 자동으로 소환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의자 왼쪽, 아니 의자 오른쪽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죽습니다. 일단 인테리어는 다른 분들의 의견을 그 받아들여서 했고, 저 혼자 일단 인테리어를 한 건데 그 댓글 같은 곳에서 그 평가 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는 좀비를 이렇게 의자에 붙여놨고, 시간이 밤이 되면 그 생성되는데 왕이 이렇게 왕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낮에는 밤에 생성되고, 여기는 그 minecart command 블럭이 미리 설치되어 있고, 이렇게 해서 탈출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여기가 함정이어가지고 꼭대기층은 이렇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적용을 일단 시켜봤습니다. 일단 이 성은 제가 좀 대충 만든 성이라서 나중에 그 새로 그 만들 예정입니다. 이게 제가 지금 그 델타 성이고요. 주변에 그 마을들도 있는데, 오늘 그래서 제가 설명할 내용은 여기 꼭대기층 인테리어입니다. 이건 일단 이 빨간색 테라코타 그 블럭으로 설치를 했고, 지금 이렇게 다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일단 어떠셨나요? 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 다음 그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